소요리문답 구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은 엿새 동안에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그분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신 것인데 하나님의 보시기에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 우리가 찰흙 만들기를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을 만들지를 미리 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미리 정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만들 것인지 계획을 세운 다음에 하는 일은 그 계획한 대로 차근차근 만들어 가는 일입니다. 찰흙으로 토끼를 만들려고 했으면 토끼 몸통을 만들고 또 꼬리를 만들고 머리도 만들고 다리도 만들어서 하나하나 붙이면 토끼가 완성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을 창조와 섭리를 통해서 이루신다라는 것이 팔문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말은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을 가리켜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고 지진이 일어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도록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의해서 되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에 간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내가 잘해서 내 힘으로 천국에 간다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생각을 교만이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아주 미워하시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예수 믿게 하셔서 그 은혜로 천국에 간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른 믿음이고 이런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좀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앞에서 찰흙 만들기 이야기를 했는데 친구에게 나 찰흙 만들기를 아주 잘해. 토끼도 잘 만들고 호랑이도 잘 만들어 라고 그렇게 말만 하면 자기의 실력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자기 실력을 보여주려면 찰흙으로 직접 만들어야 돼요. 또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사람은 직접 그림을 그려봐야 그 실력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작정하신 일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우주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말을 하지만 우리는 성경대로 하나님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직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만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과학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창조를 거짓이라고 말하지만 믿는 사람은 그런 말을 마음에 담아둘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우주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가를 말하는 과학자들의 말도 증명할 수가 없고 사람들의 추측이고 상상일 뿐입니다. 신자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왜 창조하셨는가, 이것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왜 창조하셨다고 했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다는 뜻입니다. 아, 내가 잘못 만들었구나 라고 후회할 것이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만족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은 하늘과 땅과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맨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 지음 받았을 때부터 세상의 모든 좋은 것을 하나님께 이미 다 받은 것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숨을 쉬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숨을 쉴 수 있는 공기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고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 받아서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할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을 바라보는 생각과 시각, 그리고 마음이 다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숨쉬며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